자, 이 상태에서 결혼을 하면 1세대 2주택이 되겠죠. 자, 너네 이제 결혼했으니까 축하한다. 1세대 2주택이니까 비과세 안 돼. 라고 하면 이것도 너무한 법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이승현회계사입니다. 오늘은 1세대가 2주택을 갖고 있어도 비과세 받을 수 있는 특례조항, 그 중에서도 노부모 동거봉양 특례와 혼인주택 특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노부모 동거봉양 특례는 이런 겁니다. 1세대 2주택자인 자녀와 또 1세대 2주택자인 부모가 이렇게 따로 살고 있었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자녀도 1주택자니까 집을 팔 때 비과세가 되고 부모님도 1주택자니까 비과세가 되겠죠. 그런데 이 부모님이 좀 나이가 많아지셔서 노부모를 모시기 위해서 이제 합가를 하게 되는 거죠. 이건 이제 효도행위죠. 이런 효도행위를 해서 1세대 2주택자가 되는 겁니다. 자, 2주택자가 됐으니까 비과세를 못 해준다 라고 하면은 이게 효도를 가로막는 법이 되겠죠. 부모님, 나라에서 비과세를 안 해주니까 우린 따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세법에서는 노부모를 동거 봉양하기 위해서 2주택이 된 경우에 그 세대 합가일로부터 10년 이내에 먼저 파는 주택은 1주택 비과세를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노부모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노부모의 기준이 뭐냐? 부모님 두 분 중 어느 한 분이라도 60세 이상이면 노부모로 봅니다. 예를 들어 아버지가 60세가 넘었고 근데 우리 새어머니는 40대다. 그래도 이거는 노부모 합가 해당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내 부모님이 아니라 배우자의 부모님도 있을 수 있죠. 장인어른이나 장모님이랑 합가를 했다. 근데 내가 주택이 있고 장인어른이 2주택이다. 그 경우에도 배우자의 직계 존속도 노부모로 봐서 1세대 2주택 비과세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60세가 안 되더라도 이 동거봉양 비과세 특례를 적용해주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60세는 안 됐지만 만약에 부모님이 이 중증 질환을 앓고 있다. 그 경우에는 60세가 안 돼도 질환자를 모시기 위해서 합가한 경우로 봐서 1세대 2주택 비과세를 적용을 해주니까 이런 사항도 예외사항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는 노부모님이랑 합가한 지 지금 10년이 지났는데 그러면 비과세가 안 됩니까? 예, 안 됩니다. 이건 세대 합가일로부터 10년 이내에 먼저 양도하는 집만 비과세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부득이하게 또 세대 분리를 하셨다가 일정 기간을 세대 분리해서 거주하시고 다시 합가를 하게 되면 재합가일로부터 10년 동안 또 비과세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런 날짜 계산도 잘 하셔가지고 의사결정을 하시는 게 좋겠죠. 자, 노부모 동거 봉양에 대한 비과세 특례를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는 혼인주택에 대한 비과세 특례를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혼인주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새는 나이가 많은 남성과 여성이 결혼하는 케이스도 많기 때문에 결혼 전부터 남자가 1주택, 여자가 1주택 이렇게 각자 1주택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결혼을 하면 1세대 2주택이 되겠죠. 자, 너네 이제 결혼했으니까 축하한다. 1세대 2주택이니까 비과세 안 돼 라고 하면 이것도 너무한 법이기 때문에 혼인을 하게 되면은 혼인한 날로부터 5년간은 이 먼저 파는 주택을 1주택으로 봐서 비과세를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혼인주택 비과세 특례가 있다 보니까 요새는 참 웃지 못할 일들이 벌어지기도 하는데요. 이 혼인한 날부터 5년 이내에는 혼인주택 비과세 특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혼인이 언제인지가 중요한데요. 세법에서는 이 혼인이라는 거를 결혼식을 한 날이 아니에요. 혼인신고를 법적으로 한 날을 기준으로 5년을 카운팅을 하기 때문에 요새는 실제로 결혼을 해도 혼인신고를 하지 않고 나중으로 미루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에 1주택이다 그러면은 배우자 명의로 1주택을 취득한 다음에 그 다음 혼인신고를 하는 거죠. 그러면 다시 5년 안에는 먼저 파는 집을 비과세 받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세법 때문에 혼인신고를 늦추는 웃지 못할 케이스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혼인주택 특례에서 한 가지 더 예외사항을 말씀드리면요. 2주택, 2주택인 남자, 여자가 결혼했을 때만 적용을 해주는 게 아니고요. 1주택자인 사람과 60세 이상의 노부모를 동거 봉양하고 있는 무주택자, 그러니까 부모님이 60세 이상이고 1주택자인데 이 자녀는 무주택자이고 같이 산다는 거죠. 이런 두 세대가 혼인을 하더라도 그 혼인일로부터 5년 이내에 먼저 파는 주택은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조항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여기 해당되시는 분들은 또 체크하셔가지고 세금 혜택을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노부모를 모셨을 때 해주는 동거봉양 비과세 특례, 그리고 결혼했을 때 해주는 혼인주택 비과세 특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승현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